지금 시간은 다섯 시 반이 조금 안 되었는데요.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제주도를 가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바로 윗세오름. 지난주에 못 갔던 영실코스 지금 남벽 분기점까지 정상 운행이 오늘부터 된다는 얘기를 듣고 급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북한산 일출 예정이었는데 어, 일행들과 다행히 마음이 맞아서 바로 어제 비행기를 끊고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일행들을 만나러 가는 중이에요.
공항에서 만난 윤과 뜨. 아침부터 상큼하쥬?
당일치기 제주도
가보자고.
가보자구. 탑승 수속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탔어요.
A few moments later.
언제 뭐 하나도 안 하고. 도착했어요.
It's in the way you touch me. I don't know much about.
일정이 화장실 다 녹았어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고.
날씨가 완전 봄 날씨예요. 지금 길이 다 녹았어요. 이번 주 월요일에 왔을 때는 여기 통제였는데 직원분들 러셀 하신다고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위에 눈이 얼마나 있을지 많이 녹았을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 다 앞으로 해치고 가고 있습니다. 와, 완전 봄 날씨. 진짜. 위에 제발 눈 남아있어줘. 같이 기도해주세요. 음. <laughs> 오늘의 게스트 my love 윤희 언니. <laughs> 아, 오늘은 음소거 데이래요. <laughs> 열심히 걸어서 이제 겨우 등산 입구에 왔습니다.
아니, 눈 많기만 하구만.
여기도 이렇게 지금 올라가는 길도 눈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아, 빠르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쌰, 어우,
날씨가 더 짜증난 유미입니다.
어, 너무, 네, 진짜 지금 너무 더워. 바지, 왜 바지를 나는 두 겹을 입었는가? <laughs> 진짜. 아, 더워. 와, 날씨 봐요. 미쳤어. 눈이 좀 녹은 대신 오늘 날씨가 너무 예뻐가지고 서운한 거를 다 잊히게 해줍니다. 와, 미쳤죠? 야, 너무 예뻐. 우리 지금 시간 없는데 여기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쁘다. 올라가면 더 예쁘겠지? 이렇게 저런, 이런 저를 담아주는 고마운 윤희 언니. <laughs>
아, 우리 너무 이쁘다. 언니.
잘 나왔어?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우리 너무 어. 안 보고 찍어서.
어.
지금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흥분한 아, 조윤정 양. <laughs> 날씨가 미쳤어. 하, 우리 진짜 날려 인증!
날려.
하, 하, 너무 예뻐가지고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어요. 계속 켜야 돼. 이거 봐.
진짜 대박이다. 멋지다. 오길 너무 잘했다. 너무 멋있어요.
<laughs> 이야, 장난 아니다. 너무 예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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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꽤 불어가지고 옷을 입었는데 또 덥네요. 아. 아이고, 덥다. 오늘 삼겹살 포기하고 그냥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흑돼지 포기.
해야 돼.
언니, 여기 한번 봐봐. 너무 예뻐. 천국이야, 대박.
오늘의 게스트 묵두 커플.
안녕하세요.
Hi hi hi.
와.
등산할까 윰 대박나라.
아, 재훈, 재훈이 머리 스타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 시켜도 잘해.
짜잔, 드디어 경사를 지나서 평지. 아, 이거 보려고 한라산 당일에 오는 거죠? 와, 너무 예쁘죠? 미쳤어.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뻐요. 이야, 서둘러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늘 어떠신가요?
너무 행복해요. 아, 짠! 완전 행복! 자, 이제 윗세오름 정상에 다와갑니다. 아, 사진 찍느라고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지금 남벽까지 가야 되는데 아, 비행기 시간 때문에 여기서 이제 컵라면 후딱 먹고 남벽까지는 쉬지 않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윗세오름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짠! 컵라면 지금 물 붓고 기다리고 있어요. 파리바게뜨에서 산 과일이랑 샌드위치도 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laughs> 여기도 기가 막힙니다.
컵라면. 화장실 갔다 온 사이 다 익었어요. 음. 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맵긴 하다.
매워?
그거 매워.
청양고추 대파라면 이렇게 써있는데?
음. 음. 긴급 상황. 한 시가 지나가지고 윗세에서 남벽까지 가는 출입구 통제당했어요. <laughs> 아, 눈물 날라 그래. 아, 어떡해요. 남벽 가려고 왔는데 여기까지는 많이 왔는데 기분 좋아지려면 삼십 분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열로 가면
일로 하자, 일로. 여기 한 번만 해보자.
이런 컨텐츠가 있어야 돼. 내 남벽 분기점 어디 갔어 이걸로.
여기, 여기서 서서, 서서, 그 발자국 끝까지 가. 그렇지.
뒤에 엄청 멋있었니.
오케이.
가자, 가자.
잠깐만. 사람 좋고, 날씨 좋고, 레디, 액션!
내 남벽 분기점 어디 갔어? 왜 안 들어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남벽 분기점 가고 싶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야! 야!
남벽아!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하산하면서 또 사진을 많이 찍을 것 같아서 여유롭게 하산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하, 가보겠습니다.
오늘, 오늘 개대박. 오늘 어디, 오늘 어디? Follow, follow me.
아, 뭐야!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아, 내 영상 다 망했네.
진짜 미쳤다. 야, 찍어줄게.
여러분, 운해예요, 운해. 아, 아까 엄청 가까웠는데 지금 다시 멀어지고 있어요. 아, 너무 예쁘잖아. 아.
그치? 영실코스 올라가는 그 언덕 있죠? 거기에 지금 얼음이 녹아서 너무 위험하게 미끄러져가지고 미끄럼틀 타듯이 내려오고 있어요. 어, 저도 내려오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반대로 잡고 내려왔어요. 잡고. 아직 일행들이 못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리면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기만 하면 됩니다. 아, 짜잔! 아, 하산 완료. 네, 화장실 딱 갔다가 이제 빨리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하산 완료. 지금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계란반. 계란이 장난이 아니야.
우와.
짠.
배 터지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 맛있어.
아, 맛있어요.
자, 이제 공항으로 가볼게요. 이제 비행기를 타러 왔습니다. 오늘 하루 진짜 짧고도 긴 하루였는데요. 예쁘게 잘 다녀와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한라산 타고 밥도 맛있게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제주 안녕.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